남북 정상회담 실무협의 개최입니다. 자, 남북이 평양 남북 정상회담 준비를 위한 실무회담을 내일 오전에 판문점에서 비공개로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군사 실무회담이 개최가 됐죠. 자, 청와대 관계자는 시간과 참석자는 비공개로 하고 회담이 끝난 뒤에 공표할 수 있는 건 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이번 회담에서는 평양 정상회담의 세부 일정과 경호와 관련된 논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방북단과 취재진의 규모, 또 보도 방식 등에 대해서도 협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한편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남북 정상회담 준비위원회 원로 자문단과 이렇게 오찬을 함께했습니다. 북한이 미래의 핵 개발뿐만 아니라 이미 보유하고 있는 핵무기, 핵물질, 핵프로그램도 폐기하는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관련 발언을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북한이 이제 더 한 걸음 나가야 할 일은 이제 미래 핵뿐만 아니라 북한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핵무기, 핵물질, 핵시설, 핵프로그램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폐기하는 단계로 어, 나아가야 합니다. 아, 북한은 그에 대해서 어, 이제 미국의 상환 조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자신들은 여러 가지 조치들을 어, 진정성 있게 에, 이렇게 실천을 했는데 에, 미국에서는 어, 한미 연합군사훈련을 어, 이렇게 중단한 거 말고는 어, 한 것이 없지 않느냐. 어, 맞아. 북한이 취한 조치는 하나하나가 다 불가역적인 조치인데 에, 우리 군사훈련의 중단은 언제든지 재개할 수 있는 어, 그런 것 아니냐. 그러니 어, 북한이 좀 더 추가적인 조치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미국에서 상응하는 조치를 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것이 지금 이제 북미 간의 교착의 원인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뭐 상황을 비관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비록 이제 실무적인 회담은 좀 부진한 면이 있지만, 그러나 양정상은, 북미 양정상은 끊임없이 친서를 보내면서 서로 간의 신뢰를 거듭거듭 그렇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 미국 양측 모두 하지 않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북한은 비핵화를 하겠다는 것이고, 그래서 미래 핵에 이어서 이렇게 현재 핵도 폐기해 나가겠다는 것이고, 미국도 북미 간의 적대관계를 종식하고 체제를 보장하는 조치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다만 서로.